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 예, 오늘 저는요, 코로나가 너무 길어지면서 저희 그 교민들의 어려움이 점점 깊어만 갑니다. 그래서 지난 3월에 이어서 저희 라오스 교민회에서는요, 이번 4월 9일, 10일 또 세 번째 나눔 행사를 합니다. 1차는 도시락으로 했었고요. 많은 우리 교민분들이 협찬을 해주시고 기부해 주셨는데요. 여기 계란 보이죠? 계란도 한 판씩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 라오스만 왜 어렵냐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라오스가 어려운 이유는요, 우리 교민이 어려운 건 라오스는 산업이 1차 산업, 그리고 관광이 14% 국가경제 수익을 차지합니다. 다른 국외 지역처럼 어떤 사업을 할 수 있는 인프라가 워낙 약하다 보니까 우리 교민들이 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려움에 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나눔 행사를 앞으로도 몇 달을 이어갑니다. SBS 보도 이후에 후원과 기부와 우리 또 교민들끼리 서로 나눔을 같이 했습니다. 정말 아쉬운 것은요, 이렇게 우리끼리 서로 돕고 의지하고 힘든 시기 이겨나갈 때 국가나 정부기관에서 재외국민은 법으로 도와주기가 어렵다 하는 그 법조항을 예외 특례 조항이라도 발효를 시켜서 좀 정부의 지원이 우리 라오스 교민, 베트남, 캄보디아, 태국 어려운 지역의 교민들에게 손길이 닿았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에 저희는 정말 끼니를 거르시게 되는 분이 발생한 이곳에서 또 나름 속사정이 있어서 한국을 못 가시는 분들, 한국을 갈 때 저희가 비행기 항공권도 5장을 티웨이 항공에서 무료 증정을 하고 있지만 격리 비용이라든지 한국에 있을 곳이 마땅하지 않아서 갈 수 없는 분들, 해외를 10년 전에 떠나신 분들은요, 거의 국내에 지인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얼마 전에 엊그저께입니다.
아시아 한인회장 회의 때 유일하게 재난지원금을 외쳤던 우리 정우상 회장님 한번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오늘 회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아, 예. 어려운 분들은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오십시오. 오시면 다 드립니다.
오늘하고 내일까지 하죠?
아, 오늘 내일 이틀 합니다. 예.
근데 정말 배달해달라는 분도 있어요?
아, 예. 뭐 차가 있으신 분들은 본인들이 더 어렵다고 하시니까 오늘은 안 되고 내일은 차가 좀 덜 밀리니까 뭐 일단은 오시는 분들 먼저 나눠드리고 뭐 배달도 되도록 해드리도록
네. 앞으로 이 계획은 몇 번 더 갈 계획이신가요?
현재로서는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가려고 합니다.
아우, 대단하십니다. 국가의 지원이 절실할 때입니다. 네, 회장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여기 이제 아침 일찍이요. 봉사하시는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이렇게 나와서 지금 물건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제 11시부터 많은 분들이 오세요. 근데 그분들이 오실 때 나누어 드리는 거를 영상 찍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리 영상을 찍었던 거, 여기 쌀 보이시죠? 이게 다 우리 재외교민의 인정이자 서로 어려운 시기 동참하는 의미의 열매들입니다. 예, 여기 이제 한 세트 나갈 거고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12가지를 오시면 받아서 가져가시게 됩니다. 든든한 양식은 아니지만 마음과 정성과 따뜻함이 있는 이 음식들로 인해서 우리 재외국민들이 코로나 종식이 빨리 와서 예전의 경제 활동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오기를 정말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라오스 비엔티엔 한인 나눔 현장에서 히트맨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